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보다나 소프트바 판고데기는 디자인, 성능, 사용 편의성 면에서 뛰어난 제품으로 만족스러운 스타일링을 제공합니다. 특히 프리볼트 기능으로 해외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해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보다나 소프트바 판고데기 프리볼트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빠른 예열과 온도 조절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프리볼트로 해외에서도 걱정 없이 쓰기 좋습니다. 강추. 3위입니다. 보다나 컴팩트 판고데기 28mm는 디자인과 성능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세라믹 코팅으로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고 3단계 온도 조절 기능이 편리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여행에도 적합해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보다나 소프트바 판고데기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모두 뛰어난 프리볼트 고데기입니다. 빠른 예열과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스타일링이 간편하며 가벼운 무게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해외에서도 변압기 없이 사용 가능해 추천드립니다. 1위입니다. 보다나 소프트바 판고데기 프리볼트는 사용하기 편리하고 스타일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확인해보세요.